오늘은 오십칠 주년을 맞은 소방의 날이지만 독도 소방헬기 추락 사고로 안타까움이 앞서는 기념일입니다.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는 소방관들, 십육 년 전 대구 지하철 참사 당시 그 현장을 누볐던 소방관으로부터 소방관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누구를 위해 누군가 기도하고 있나 봐. 숨죽여 쓴 사랑시가 낮게 들리는 듯해 너에게로
저는 대구 중부소방서 삼덕 일일구 안전센터 교동지역대 소방위 김명배입니다. 오십팔 세입니다.
자리에 닿기를. I'll be there. 홀로 걷는 너의 뒤에.
제가 그때 당시에는 서구소방서에서 투입되어 누군가가 진입해야 할 시점에 가장 먼저 출동하여 먼저 알리게 되었습니다. 그 현장은 차량 앞쪽에 일부 잔불이 남아있는 상태고 복도에 계단에는 시신이 널려 있는 상태였습니다. 제가 지하철 탈 때마다 대구 지하철 사고를 생각하니까 저는 지하철을 안 타고 다니고 걸어 다녔습니다. 사소한 초기한 안전의식이 대형 화재와 대형 사고가 일어난다는 걸 알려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현장에서 무릎 꿇고 잠시 쉬는 시간에 라면을 먹거나 초라한 모습을 보일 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주변 지인들에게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참 안타깝고요. 소방관 제도가 지방 시도별로 지방 재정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때 이슈가 많이 되었는데 빠른 시일 내에 국가직으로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항상 기본을 중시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안보가 확보된 상태에서 그 상황에 맞는 이미지 트레이닝을 열심히 해가지고 조기 사고가 대처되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물론 화재 현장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어려운 상황을 끝냄으로써 조그마한 보상을 받게 되고 처음 소방관이 되었을 때 행복한 마음으로 항상 초심을 잃지 않는 소방관이 되었으면 하는 제 바람입니다.